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지금부터는 열대 기후에 대해서 한번 열대 기후 각각의 세부적인 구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열대 우림 기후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열대 우림 기후는 쾨펜의 기후 구분에 따르면 A, F라고 합니다. F는 일 년 내내 강수가 많이 내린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걸 조금 풀이하면 열대 기후 지형에서 열대 기후에서 연중 강수가 꾸준하다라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대 우림기후 에이에프는 강수량이 가장 적은 달에 강수량이 육십 밀리미터 이상이다. 강수량이 가장 적은 달이 육십 밀리미터 이상일 때 정확하게는 우리 에이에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열대 우림기후 지역은 어디에 분포를 하고 있느냐? 분포 지역은 바로 적도 부근에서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지도상에서 적도 부근 지역은 우리 바로 열대 우림기후 에이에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기후 그래프를 보면 이런 특징을 알, 알 수가 있죠. 바로 기온은, 그렇죠. 기온은 연중 높다. 그리고 강수 그래프를 보니까 막대 그래프의 길이가 항상 길죠. 그래서 연중 강수량도 많고 강수도 꾸준하다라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역을 우리 에이에프 열대 우림기후라고 부르고요. 우리 한번 지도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가면 이 지역이 도대체 어디 있는 지역이냐? 음. <clears throat> 지도를 확인하시면 여러분들이 구글 지도라든지 이런 위성 지도를 확인하시면 여기 우리 어디가 있냐면, 자, 요렇게 위성 지도를 확인하셨을 때 위성 지도를 확인하셨을 때 보시면 지금 선생님 위성 사진을 올려놨는데 위성 사진을 보시면 요렇게 가장 초록색으로 짙은 초록색이 나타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렇게 따라서 바로 적도가 지나, 선생님 조금 밑으로 떨어졌는데 요게 적도예요. 하면 요 적도 주변을 보시면 요렇게 엄청나게 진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아프리카 쪽에서도 요렇게 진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렇죠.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요 주변으로도 요렇게 짙은 부분이 있습니다. 요, 그리고 요 파푸아뉴기니 쪽에도 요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거를 요런 부분을 우리 에이에프 열대 우림기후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동을 해보시면, 우리 이동을 해보면 아메리카 대륙에서도 마찬가지. 아메리카 대륙에서도 요렇게 가장 진한 부분 요렇게 따라 가지고 적도가 지나가요. 요렇게 적도가 지나가는데 요 브라질 요렇게 보시면 요쪽에 보시면 매우 진한 아마존강을 중심으로 하는 요 지역, 요, 여기도 바로 에이에프 열대 우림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이다 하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성사진을 봤을 때 아하, 색깔이 가장 진하게 진한 초록색으로 나타나는 지역이 아, 우리 에이에프 열대 우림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학습지로 돌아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의 가장 큰 특징에 대해서 우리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특징은 연중 기온이 높고 기온이 높고 기온 기온 높고 여, 기온의 연교차가 가장 적더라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온의 연교차, 그러니까 가장 더운 달과 가장 추운 달 사이의 차이가 가장 적더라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적도 수렴대, 일 년 내도록 적도 수렴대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강수량이 많더라. 그리고 이 지역은 태양 에너지를 가장 연중 가장 많이 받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표면이 뜨거워요. 그래서 대류 현상이 활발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연중 대류성 강수인 스콜이 자주 내린다. 대류성 강수인 스콜이 자주 내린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이 대류성 강수라는 것은 바로 대류 현상으로 인해서 대류 현상으로 인해 내리는 강수입니다. 그래서 대류 현상이란 어떤 거죠? 그죠? 뜨거운 공기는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내려오는 이러한 순환을 우리가 대류라고 부르는데요. 이 열대 우림 기후 지역 같은 경우 연중 뜨겁기 때문에 지표면이 뜨겁게 달궈져 있고 그 위에 있는 공기는 뜨거워져서 항상 오르게 되죠. 그렇지만 오르는 과정에서 냉각이 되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비가 내리게 되는 우리 대류성 강수로 대류 강수가 내린데요. 스콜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그리고 요 부분 조금 보완을 하면요. 기온의 연교, 열대 기후, 열대 기후 같은 경우에는 기온의 연교차와 기온의 일교차를 비교하면 그렇죠. 기온의 일교차가 더 크게 나타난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정리해 주셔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한번 열대 우림 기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요거는 조금 지우도록 할게요. 우리 그 다음에 알아볼 기후는 열대 사바나 기후입니다. 쾨펜의 기후 구분에 따르면 에이더블유라고 부르는데요. 더블유라는 말이 겨울철에 비가 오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략적인 특징을 알 수 있죠. 우리 이걸 통해서 열대 기후이면서 언제가 건조하다? 그렇죠. 겨울이 건조하다.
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열대 사바나 기후는 무엇을 열대 사바나 기후라고 부르냐면, 자, 강수량이 가장 적은 달에 강수량이 가장 적은 달에 강수량이 육십 밀리미터 미만입니다. 그래서 건기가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다. 이게 중요해요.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기후를 우리 열대 사바나 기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기후 그래프를 보시면 열대 기후이기 때문에 기온은 어떠다? 기온은 연중 높아요. 하지만 가장 강수의 특성에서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 그렇죠. 비가 많이 내리는 시기인 우기, 비가 많이 내리는 시기인 우기와 그리고 이렇게 비가 내리지 않는 시기인 건기가 뚜렷합니다. 자, 이 지역은 다윈이라는 곳은 어디냐? 오스트레일리아 남반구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름과 겨울이 반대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기, 여름철에는 비가 많이 오고요. 건기인 겨울철에는 비가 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뚜렷한 특징이 나타난 게 열대 사바나 기후 지역이고요. 그래서 열대 사바나 기후 지역은 어디 주변에서? 열대 우림 기후 주변에서 나타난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열대 우림 기후 지역 주변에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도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열대 사바나 기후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 우리 아까 봤을 때, 아까 봤을 때 선생님이 요렇게, 요렇게 가장 진하게 나타나는 지역, 가장 진한 초록색이 나타나는 지역이 그렇죠. 에이에프 열대 우림 기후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열대 우림 기후 주변으로 지금 열대 우림 기후 주변에 약간 옅은 초록색이 나타나는 부분이 보입니다. 요 부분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보시냐면 에이더블유, 열대 사바나 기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열대 우림 기후 주변을 열대 사바나 기후가 나타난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조금 더 보도록 할까요? 이 열대 사바나 기후 지역에 대해서 요 지역도 남아메리카도 보시면 어떻게 이렇게 아마존강을 주변으로 이렇게 무슨 기후가 나타난다? 열대 우림 기후, 열대 우림 기후가 나타나고요. 이 열, 이 주변으로 어떻게 이, 아, 다시 갈게요. 요렇게가 에이에프가 나타나고요. 요 주변 지역이 요런 주변 지역으로 그렇죠. 에이더블유인 열대 사바나 기후가 나타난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열대 사바나 기후는 열대 우림 기후 주변에서 나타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시 학습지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열대 사바나 기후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일단 첫 번째, 연중 기온이 높다. 우리가 방금 확인했고요. 하지만 연중 기온이 높은데 열대 우림 기후에 비해서는 기온의 연변화가 약간 큽니다. 기온의 연변화가 약간 크더라라는 거. 연변화가 약간 크더라는 사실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연강수량 자체는 열대 기후 중 가장 적다. 강수량이 열대 기후 중에서 가장 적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런 선지들 문제에 좀 잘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요 선지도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열대 고압대 시기 영향을 받는 시기는 건기, 적도 수렴대에 영향을 받는 시기는 건기가 아니고 우기죠. 우기죠. 우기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열대 고압대를 받으면 건기, 적도 수렴대 영향을 받으면 우기가 나타나는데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이다? 그렇죠. 태양이 남북으로 이동하죠. 태양의 회귀 현상 때문이라고 현상 때문인데요. 이 태, 태양의 회귀 현상이란 거 우리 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습지 밑에 보시면 적도 수렴대의 이동과 저위도 지역의 강수 특색입니다. 그래서 적도 수렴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동을 하는 거 보도록 할게요. 적도 수렴대 먼저 용어부터 알아야겠습니다. 적도 수렴대란 용어는 무엇이냐? 바로 북동무역풍과 남동무역풍이 수렴하는 지역이다. 북동무역풍, 북반구에서 오는 북동무역풍과 남반구에서는 남동무역풍이 수렴한다. 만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 두 개의 바람이 만나기 때문에 상승기류가 발달해서 연강수량이 많더라. 상승기류가 발달해서 연강수량이 많다. 이 상승기류로 인해서, 그렇죠. 대류 현상이 발생을 해서 대류 현상으로 인해서 연강수량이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근데 얘는요, 고정이 아니라 적도 수렴대와 아열대 고압대는 지구의 공전에 따라서 남북으로 이동한다. 요게 중요해요. 지구가 공전함에 따라서 남북으로 이동합니다. 그럼 여기에 하나가 더 뭐가 있냐면 지구의 공전 플러스 지구의 자전축이 축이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어요. 이십삼 점 오, 이십삼 점, 지구의 자전축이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채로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적도 수렴대와 아열대 고압대는 여름에는 칠월에는 북반구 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일월 달에는 남반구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 이 현상을 마치 지구의 관점에서 봤을 땐 태양이 남북으로 이동한다 해서 이것을 태양의 회귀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적도 수렴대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칠월 달에는 적도 수렴대가 어디로? 북반구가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기 때문에 이 적도 수렴대가 어떻게 적도 주변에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에 걸쳐져 있는 사바나 기후가 에이더블유 사바나 기후 지역이 우기가 되어져요. 하지만 일월이 되면 남반구가 태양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적도 수렴대가 어떻게? 적도 수렴대가 바로 아래쪽으로 남반구 쪽으로 내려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남반구의 에이더블유는 우기가 되어지지만 북반구 똑같은 지역에서 북반구의 에이더블유 지역은 이 시기가 건기가 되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칠월 달에는 그렇다면 이 남반구의 에이더블유 지역은 무엇이겠다? 바로 건기가 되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사바나 기후 지역의 <clears throat> 우기와 건기가 번갈아 나타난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 바로 이러한 태양의 회귀 현상으로 인해서 적도 수렴대와 아열대 고압대가 계절에 따라서 남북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여름에는 우기, 겨울에는 건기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열대 사바나 기후 지역은 적도 수렴대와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번갈아 받는다. 사바나는 적도 수렴대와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번갈아 받더라. 그래서 칠월 달에 보시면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현상처럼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차이 때문에 이러한 차이 때문에 열대 우림 기후와 열대 사바나 기후 지역은 식생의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의 식생 <clears throat> 열대 우림 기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연중 고온 다습합니다. 연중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연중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늘 푸르고 잎이 넓은 나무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무엇이라고 하면 한자로 상록, 활엽, 수림이 발생, 발달한다라고 해요. 이 활, 상록, 항상 푸르고 활엽, 잎이 큰 나무들이 발달한 숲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록, 활엽, 수림이 발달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키가 큰 삼십에서 오십 미터에 이르는 키가 큰 나무부터 적은 양으로 햇빛을 자랄 수 있는 작은 나무까지 여러 층의 나무가 우거진 숲을 이룹니다. 우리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 밀림 또는 영어로 그렇죠. 정글이라고 부르죠. 이를 네 글자로 또 열대 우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옆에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키가 큰 나무와 키가 작은 나무가 서로 섞이면서 여러 층을 여러 층을 여러 층을 이루면서 바로 이러한 숲을 이룹니다. 열대 우림을 이루고 있고요. 하지만 사바나 기후 지역 같은 경우에 달라요. 열대 우림 기후 같은 경우에는 연중 비가 많이 내렸어요. 하지만 사바나 기후 지역 같은 경우에 여름철은 우기고 겨울철은 건기고 우기와 건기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열대 사바나 기후 같은 경우 이러한 우기와 건기가 뚜렷하게 나타난 특성 때문에 나무는 듬성듬성 분포를 하게 돼요. 그래서 키가 작고 가지가 많은 관목이 드문드문 분포를 하고요. 대신에 키가 큰 풀이 자랍니다. 키가 큰 풀이 자라서 넓은 초원을 이룹니다. 우리의 이 넓은 초원을 무엇이라고 부르냐? 바로 사바나라고 부릅니다. 사바나라고 부르는 넓은 초원이 발달하게 돼요. 그래서 그림과 같이 나무들은 키가 작아요. 그리고 듬성듬성 자랍니다. 대신에 어떻게? 이렇게 키가 큰 풀들이 자라는 사바나 초원이 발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초식 동물들의 풍부한 먹이를 얻을 수 있고 육식 동물들의 공격에 의해서 무리를 이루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동물의 왕국이라고 부르죠. 동물들이 굉장히 살아가기에 쉬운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식생 차이도 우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우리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제 이어서 볼 기후는 우리 열대 계절풍 기후, 몬순 기후입니다. 열대 계절풍, 몬순 기후고요. 에이엠이라고 퀘펜의 기후 구분에서는 합니다. 그래서 M이 몬, 계절풍의 영향을 받는 지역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열대 기후에서 이름 무슨 뜻이다? 열대 기후 지에서 계절풍의 영향을 받는 곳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강수량이 가장 저, 정확하게는 강수량이 적은 달이 육십 밀리미터 미만이지만 몬순 계절풍의 영향으로 우기의 강수 어, 잠시만요. <clears throat> 우기의 강수량이 많아 사바나 기후 지역에 비해 연 강수량이 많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나타나지만 사바나 기후 지역에 비해서는 연 강수량이 훨씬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 기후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기후 그래프를 보시면 그렇죠. 기온은 연중 높아요. 그리고 건기와 이렇게 비가 내리지 않는 시기인 건기도 나타나고, 그렇죠. 비가 내리는 시기인 이렇게 우기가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전체 강수량을 봤을 때, 전체 강수량을 봤을 때는 어디보다? 그렇죠. 전체 강수량을 봤을 때는 열대 사바나 기후보다는 강수량이 많더라. 강수량이 많은 지역임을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열대 사바나 기후, 아, 열대 사바나가 아니고 열대 계절풍, 열대 몬순 기후 같은 경우에는 주로 열대 기후 지역의 대륙 동안 지역에서 나타납니다. 그러면 한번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로 열대 몬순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이 바로 요 동남아시아 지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바로 열대 기후 지역에서, 열대 기후 지역에서 보시면 요 지역, 요렇게 열대 기후의 대륙 동안 지역이 원래는 이렇게 적도가, 적도가 요렇게 지나가면, 적도가 요렇게 지나갔어요. 적도가 요렇게 지나가면 여기가 우리 무슨 기후였죠? 그렇죠. 열대 우림 기후. 열대 우림 기후가 요렇게 나타나요. 여기서 열대 우림 기후가 나타나는데 보시면 대륙의 서안에서는 열대 우림 기후 주변으로 무슨 기후가 나타나? 에이더블유. 그러니까 열대 사바나 기후가 나타나지만 대륙의 동쪽에서는 열대 사바나 기후가 아니라 어떤 기후가 나타난다? 바로 계절풍의 영향을 받는 계절풍 영향은 열대 몬순 기후 에이엠이 나타나더라. 왜? 이 지역은 편서풍보다는 열대, 대륙 동쪽은 우리 앞에서 했었죠. 계절풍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징을 이로 인한 특징들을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열대 몬순 기후는 바로 열대 우림 기후와 열대 사바나 기후의 중간형 정도 됩니다. 중간형 정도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적도 수렴대와 계절풍의 영향으로 인해서 긴 우기와 짧은 건기가 나타난다. 그래서 무엇에 영향을 받는다? 적도 수렴대와 계절풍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여름 계절풍의 영향을 받는 여름 계절풍의 영향을 받는 우기의 강수량이 당연히 많겠죠. 그래서 우기의 강수량은 열대 우림 기후보다 대체로 많은 편이다. 그래서 이 지역도 열대 밀림이라는 이런 우기가 길고 그때 강수량은 그렇죠. 열대 우림 기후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 지역에도 열대 밀림, 우림, 열대 우림이 발달을 하게 됩니다. 우리 요 정도 특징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열대 고산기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대 고산기후는 열대 기후가 나타나는 저위도 고산 지역에서 주로 나타나는 기후예요. 그래서 어떤 지역이냐면 지도로 보시면 특히 남아메리카 지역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남아메리카 지역을 보면 남아메리카의 뼈대라고 불리는, 척추라고 불릴 수 있는 이러한 산맥이 있습니다. 우리 이것을 무슨 산맥이라고 부르면 얘를 안데스 산맥이라고 불려요. 안데스 산맥인데 이 안데스 산맥으로 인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우리 앞에서 했었잖아요. 해발 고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온은 어떻게 된다? 그렇습니다. 기온은 낮아집니다. 근데 열대 우림 기후 즉 이러한 고산 지역을 중심으로 여기는 원래 열대 기후 지역이지만 고산이기 때문에 해발 고도가 높기 때문에 기온이 어떻게 기온이 낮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고산 기후인 열대 고산 기후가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열대 고산 기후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요. 얘는 요 특징이 중요합니다. 바로 첫 번째, 해발 고도가 높기 때문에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이나 열대 사바나 기후보다는 기온이 훨씬 낮더라. 여기가 다른 열대 기후 지역보다는 기온이 훨씬 낮더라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요거 중요해요. 기온의 영교차는 작고요. 기온의 일교차는 훨씬 크게 나타납니다. 정리하면 기온의 일교차와 기온의 영교차를 비교하면 뭐가 훨씬 더 크다? 일교차가 훨씬 더 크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 보고타, 대표적인 <clears throat> 콜롬비아의 수도인데 얘가 해발고도 이천삼백 미터 정도 돼요. 이천삼백 미터 정도 됩니다. 매우 높은 지역이죠. 그래서 콜롬비아의 수도고 대표적인 열대 고산기후의 사례로 나오는 지역이긴 한데요. 기온이 열대 지방임에도 불구하고 저위도 지방이로 기온이 연중 낮아요. 다른 열대 기후 지역에 비해서 연중 낮은 곳을 낮은 것을 우리 알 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아하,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면 바로 해발 고도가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얘는 별명이 항상 봄과 같다 해가지고 상춘 기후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하고 알아본 것은 열대 기후 지역 각각의 기후 지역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서는 우리 열대 기후 지역의 주민 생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 함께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